안녕하십니까, 만월신궁입니다. 오늘은 이제 띠별 운세, 띠별 하반기 운세 이제 마지막 돼지띠 95년 을해생 30살이네요. 올해 을해생들이 사실은 뭐 운이 그렇게 나쁘다고 보면 나쁘지 않아요. 그런데 잘못하면 올해 운세는 좋긴 한데 올해 너무 큰 욕심을 부리다가는 이 귀문이라는 건 사실 귀신의 문이라는 거예요. 귀문이 살짝 들어가지고 나도 모르게 그냥 확 지를 수가 있어요. 뭔가 올해는 투자를 해도 하고 뭐 주식을 할 건지 코인을 할 건지 막 이런데 그런데 나도 모르게 너무 왕창 투자를 해가지고 그래가지고 뭐 돈을 빌려서라도 할 기세야 올해는. 그러니까 그렇게 하게 되면 손해를 본다. 그러니까 그런 거 조심하셔라. 그렇게만 안 하시면 올해 을해생 30세 분들이 올해 그냥 금전운도 좋고 여러 가지로 운이 괜찮습니다. 그러니까 너무 과한 투자는 하지 마셔라. 그리고 계해생 83년 42세 이분들은 기본적으로 우울증을 깔고 있죠. 그리고 우울증을 깔고 있지만 그래도 올해는 그게 살짝 해소되는 해다. 그렇지만 겨울이 되면 또 약간의 또 아마 작년보다는 올해가 좀 괜찮고요. 계해생들이 아마 작년 같은 경우는 우울증이 심했을 거예요. 우울한 일도 있고 돈도 많이 나갔고 아주 그냥 살고 싶지 않을 때가 있었을 거야. 근데 계해생들 올해 그래도 작년보다는 올해가 낫고요. 그리고 올해는 건강관리 요거 잘 하셔라. 이분들은 특히 신장 자궁 쪽으로 잘 그거 관리하셔야 된다. 한번 검진 한번 해보세요. 그리고 신해생 71년 54세. 올해는 신해생들이 이거 뭐 돈 좀 왕창 벌어봐야 되나? 이런 생각 들어올 수 있어요. 그런데 아직 신해생들이 지금 내년부터 삼재가 들거든요. 이 돼지띠들이 내년부터 삼재입니다. 그래서 너무 왕창 그거는 한방 이런 거 하지 마세요. 절대로. 될 것 같지만 안 돼요. 그렇게. 그렇기 때문에 참 조심조심해서 뭐 54세 정도 되면은 뭐 이런 그런 투자 이런 데 지금 관심들 많으실 거예요. 그러니까 투자하실 때 너무 과하지 않게 그렇게 하셔라. 너무 과하게 하면 실물수가 있고 손재수가 있고 어린아이가 뭐에 동해갖고 하듯이 귀가 얇아져갖고 팔랑팔랑 해가지고 그렇게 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하반기에 그런 거 조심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기해생 59세, 59년생 66세, 이분들은 올해 돈거래 잘못하다가는 관재가 들어오게 돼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돈거래는 될 수 있으면 하지 마셔라. 돈거래 안 하는 게 심산이, 내 마음이 편하다. 잘못하다가는, 돈거래 잘못하다가는 관재 들어올 수 있어요. 소송건이 걸린다는 거죠. 못 받는다는 거지, 한마디로. 그러니까 돈거래는 하지 마셔라. 이렇게 운이 그렇게 짧게 들어옵니다. 그러니까 돼지띠 분들 이제 내년부터 삼재 들어와요. 그러니까 아무래도 이 삼재를 아주, 왜 옛날부터 삼재 팔란이라는 말이 왜 있었겠습니까? 없는 얘기가 옛날부터 있진 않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삼재에 이제 걸려 계신 분들, 돼지띠, 토끼띠, 양띠들, 특히 이렇게 조금 조심하시면서 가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만월신궁 이제 상담하실 것 같으면 멀리 계신 분은 전화 상담도 괜찮고요. 뭐 방문 상담도 괜찮고 문자 주시거나 전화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